백삼십육여 세대 대단지 전원주택마을 스마트 자르딘 타운하우스. 서울, 경기, 수도권에서 역동적으로 성장하는 파주. 이곳에 지금까지 없었던 백삼십육 세대 정원을 갖춘 타운하우스가 여러분 곁에 다가갑니다. 단지에서 연결된 산책로에서 반려견과 함께 산책을 할 수가 있으며 봄에는 꽃이 피고 여름에는 나무 그늘에서 바베큐 파티를 즐길 수 있고 가을에는 낙엽을 밟으며 파란 하늘을, 그리고 겨울눈이 오는 겨울 왕국까지 사계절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복합 문화도시 도심 속 전원주택마을 자르딘 타운하우스. 삼성역 구파발역 이십 분, 서울 강서구 진입이 수월하며 제이 외곽순환도로 김포에서 파주, 파주에서 포천 구간이 이천이십사 년 연결 예정이며 단지 바로 앞 통일로와 지하철 삼 호선 금천, 조리선이 추진 중이며 지티엑스-A 파주 연장 확정! 이로써 상암 십칠 분, 여의도 이십오 분, 김포공항 이십 분 진입이 가능하게 됐다. 캠프하우즈 테마파크가 일산 호수공원 일 점 오 배 크기로 들어서게 되며 캠핑장, 수목원, 워터파크, 축구장, 야구장 등 체육시설과 대규모 수변공원과 함께 주변 개발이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이다. 기본 상권 개발과 함께 교통, 학군, 생활권이 편리해져서 지역 가치 상승이 예고된 타운하우스이다. 개별 등기, 맞춤 설계, 도시가스가 갖춰진 전세대 남향 자르딘 타운하우스에서 가족의 행복을 담아보세요.